안녕하세요, 파파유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또 쉽게 완료를 했습니다. 다음은 폴딩, 그리고 사용 방법을 한번 말씀드릴게요. 여기 양쪽 이걸 누르는 게 있어요. 이거는 핸들바 높낮이 조절이에요. 이제 엄마들은 좀 낮게 하실 수도 있고 아빠들은 좀 높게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폴딩 할 때는 간단해요. 여기 누르는 게 있어요. 이걸 누르고 양쪽을 잡아 당겨 주시면 쉽게 이렇게 접혀요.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. 다시 이제 세울 때는 이 왼쪽 거, 여기가 걸려 있거든요. 왼쪽 것만 잡아 당겨 주시고 들어주시면 돼요. 엄청 간단하죠. 이건 핸들 조정하는 거, 높낮이. 폴딩 할 때는 여기를 누르고 잡아 당겨서 접어주고, 여기가 고정이 돼야 돼요. 그리고 세울 때는 다시 이렇게 세우고, 이렇게 하고, 이 상태로 이제 틀을 끼워주시기만 하면 되세요. 그러면 완료가 됐는데, 여기서 이제 등받이 조절해서 아이를 태우시면 되고요. 이제 아이가 어릴 경우 뒤보기 할 때는 여기 옆에 이걸 위로, 이 부분을 위로 잡아 당겨 주시면 돼요. 그래가지고 이 상태로 꽂아주시면 뒤보기가 돼요. 이 ryan solo 제품은 집에서도 쉽게 하실 수 있어요.